까지 단번에 사로잡은 것 같죠?
어머, 여기는요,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. 무료 체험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머, 얼굴에 이 광채부터가 좀 남다르지 않으세요?
반갑습니다.
이야, 부러운 피부를 갖고 계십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음.
제가 잠깐 밖에서 봤더니요.
네.
화장품도 화장품이지만 이 무언가 무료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. 네, 에어테라피인데요.
네. 오.
펩타이드, 멀티펩타이드 토너를 직접 피부에 분사하면 촉촉하고 그 나노화 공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 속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거에 관건입니다.
네. 보통 여자분들이 스킨 그냥 손으로 툭툭툭툭 바르시는데 뭔가 기술이 이렇게 융합된 그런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기도 하고요.
맞아요. 네. 네, 최첨단 과학으로 피부를 더 촉촉하고 봄철에는 피부 관리 하셔야 되잖아요.
<laughs> 네. 그렇죠. 어, 느낌 좋다.
이렇게 피부 속으로 직접 침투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어. 어, 이게요.
네.
오, <laughs> 굉장히 막 신선하고 시원하고 프레시하고 뭔가 여기에 이제 수분이 좀 차오르는 그런 느낌? 어, 좋네요.
네, 네.
네.
하이패스처럼 피부 속으로 직접 침투를 하는 거죠.
뷰티 산업관에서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용 제품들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데요. 박람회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세심한 설명도 잊지 않습니다.
다른 데에서는 그냥 하나하나 그냥 발라보고 손등에다 발라보고서 끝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테스트도 실제로 받아볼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좋은 기회고 하나하나 할 때마다 설명도 자세히 잘 해주시고 그래서 좋네요.